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6일 일본 매체 와우코리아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한국대표팀 카타르 월드컵에서 우루과이 가나에 승리, 2승 1무로 16강 진출, 미국 ESPN 예상입니다. 미국의 스포츠 전문 매체 ESPN이 카타르월드컵 조별리그 결과를 예측했는데요. 한국이 우루과이와 가나를 잡고 포르투갈과 비겨 16강 진출을 이룬다는 예상이 나오자 열도가 뒷목을 잡는군요. 의외의 긍정 반응이 나와 특이한데요. 뭐라고들 하는지 함께 보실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 ESPN이 카타르월드컵 출전국에 대해 한국 대표팀은 2승 1무로 16강에 진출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ESPN은 H조에 속한 한국이 첫 경기 우루과이를 1대0으로 이기고 2차전 가나도 1대0으로 이겨 16강 진출을 확정지을 것으로 예상했다. 포르투갈과의 3차전은 0대0으로 비길 것으로 예측했다. ESPN은 손흥민에게 이번 월드컵이 마지막이 될 수 있지만 그의 기량이 최고조일 때 개최되는 대회라며 한국의 전력을 높이 평가했다. 한편 죽음의 조로 불리는 E조에 속한 일본에 대해 ESPN은 1승 2패로 조별리그 탈락을 예상했다. 코스타리카를 1대0으로 꺾지만 이어진 독일전은 2대3, 스페인전은 0대2로 패한다고 예측했다. 이 밖에도 A조에 속한 개최국 카타르는 3패, B조 이란은 1무 2패, C조 사우디아라비아도 3패로 조별리그를 탈락할 것이라고 ESPN은 전망했다. 포르투갈, 우루과이, 가나가 한국을 상대할 때 적극적인 수비는 절대 하지 않고 치고 나올 것이다. 그러면 공간이 생기고 세 팀 모두 손흥민에게 돌파당하고 황희찬에게도 무너질 것이다. 월드컵 예선 후반 경기에서처럼 손흥민에게 스스로 점수를 따게 하는 전술이라면 의외로 3연승도 가능하다. 손흥민이 맨시티, 첼시, 리버풀, 도르트문트 등 강호들을 상대로 마구 득점을 올리는 것으로 실증은 완료됐다. 월드컵 예선 전반 경기에서처럼 손흥민을 미끼 삼아 뛰게 하거나 볼배합 역할을 맡긴다면 3전 전패도 할 수 있다. 황의조나 황희찬은 기대가 높지만 그렇게까지 절대적인 골잡이는 아니다.
한국이 우루과이나 포르투갈을 상대로 실점하지 않는다는 계산 근거를 알고 싶다. 언제부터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거야? 또 이 기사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도박에 걸어보는 것이 좋다. 고배당은 틀림없다. 진출하기 위해서는 2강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안 되는 게 확실하고 그 2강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어려워진다. 진짜 우루과이나 포르투갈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다. 심판을 매수하지 않으면 저 수비로 우루과이와 가나를 제치는 것은 불가능하다. 올림픽 때도 멕시코 상대는 궁합이 잘 맞아 이길 수 있다고 떠들었지만 대량 실점하며 탈락했다. 손흥민의 개인기로 3경기에서 2점 정도 딸 수 있을지 몰라도 잘해야 1무 2패, 보통이라면 3패가 적당할 것. 따라서 조별리그 탈락이다. 아시아 최종 예선 상대와 월드컵 조별리그가 같은 수준일까? 3위 UAE 3승 3무 4패 7득점 7실점, 4위 이라크 1승 6무 3패 6득점 12실점, 5위 시리아 1승 3무 6패 9득점 16실점, 6위 레바논 1승 3무 6패 5득점 13실점. 이렇게 약한 상대밖에 상대하지 않았는데 조별리그를 통과할 수 있다니 웃음이 나온다. 잘하면 1승 1무 1패 정도 아닐까. 가나의 3패가 어렵기 때문에 2승을 하지 않으면 16강은 힘들다. 확실히 우루과이는 같은 포트 2인 독일과 비교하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은 부인할 수 없다. 그럴듯한 스코어까지 제시하고 있지만 절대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한국은 2무 1패, 일본은 1무 2패일 것이다. 다만 독일전에서 2대3패가 가능할 수는 있겠지. 한국은 이란 수비마저 뚫지 못했거든. 아시아 수비에도 취약한 공격진이 포르투갈과 우루과이를 무너뜨릴까? 공격력조차 떨어지는데 말이야. 가나도 만만치 않고 3연패가 유력할 것이다. 손흥민 영국 1부 리그 27경기 14득점, 황희찬 영국 1부 리그 23경기 5득점, 황의조 프랑스 1부 리그 25경기 10득점. 공격 성능만 보면 확실히 무력해진 우루과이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 것 같다. 우루과이는 개인기가 뛰어나고 수비가 견고하며 수아레스 등의 골 결정력이 있어 한국 따위에게 절대 질 수 없다고 생각한다. 포르투갈도 우루과이도 져줄 것 같지도 않고 솔직히 가나도 한국만큼은 이겨야겠다고 생각할 거다. 우루과이는 세대교체를 대비하며 조직력과 전력을 공고히 다져왔을 가능성이 있다. 가나는 예전에 비해 이름값은 떨어졌지만 아프리카의 탤런트 집단 나이지리아를 잡고 나왔다. 어쩌면 포르투갈보다 만만치 않을지도 모른다. 한국이 조별리그를 돌파할 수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하긴 예상처럼 2승 1무를 기록하면 분명히 다음 라운드에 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1위로 통과하지 못한다면 다음 상대는 브라질이다. 어쨌든 지난 대회에서 한국이 독일을 이겼다고 해서 이번 대회에서 무슨 보증이 되는 건 아니다. 돌쇠 한마디. 자기네는 독일, 스페인 이긴다고 소설을 써대면서 한국은 진출 불가라 냉정한 평가네요. 다 됐고 결과를 기다려봅시다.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